안녕하세요, 어일깔보입니다. 오늘은 아이폰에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외여행을 갈 때 보통 PDF들 많이 가져가시잖아요. 또 메일로 담아가기도 하시고 또 출력해 가시기도 하시고 출력을 보통 많이 이용하시는데 현지에서 또 분실될 때가 가끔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휴대폰에 이 PDF를 담아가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 PDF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파일 앱을 이용합니다. 파일 앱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각종 PDF를 클라우드에 올려야 되는데요. 저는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필요한 PDF를 업로드한 다음에 아이폰에서 파일 앱을 통해서 제 아이폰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주로 이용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하는데요. 구글 드라이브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거기에 뭐 바우처라든가 호텔 바우처라든가 아니면 기차 승차권이라든 아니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방접종 증명서라든가 혹은 보험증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파일을 업로드를 먼저 해주세요. 파일 업로드를 누르시고 필요한 파일을 이렇게 업로드를 합니다. 이렇게 업로드가 됐으면 PC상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모두 다 한 것입니다. 자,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을 올리셨다면 아이폰에 있는 파일 앱을 실행합니다. 파일 앱을 실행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드라이브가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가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안 보이시는 분은 위에 편집 버튼을 누른 다음에 보시면 제 아이폰에 설치되어 있던 각종 드라이브가 보이거든요. 이것을 on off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드라이브가 보입니다. 드라이브를 선택한 다음에 아까 업로드한 PDF 파일을 모아놓은 폴더로 이동을 합니다. PC상에서 올린 PDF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원래는 폴더 전체를 아이폰에 저장할 수도 있지만 가끔 오류가 발생해서 하나하나 선택해서 저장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위에 점 3개를 누르신 다음에 선택이라고 누르시고 아이폰에 저장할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 하단에 보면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선택합니다. 그럼 복사를 한 다음에 나의 아이폰으로 이동합니다. 나의 아이폰 이동한 다음 여기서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새로운 폴더를 만들고요. 여행이라고 정하고 여행이란 폴더로 이동한 다음 이 빈 화면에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붙여넣기 명령어가 보입니다. 붙여넣기를 선택을 하면 아까 구글 드라이브에서 선택한 이 PDF 파일이 나의 아이폰에 저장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인터넷이 되지 않는 환경에서도 이 PDF 문서를 볼 수가 있어서 여행할 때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PDF 파일을 아이폰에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팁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